지금 이 시기 우리의 일상은 전쟁터를 방불케 한다. 그 원인은 바로 폭염.
폭염은 단순한 계절 현상이 아니라 우리 몸을 위협하는 건강 재난입니다.
폭염이 건강 재난이다? 실제 매년 폭염으로 인한 사망률이 증가하는데 그 해결법은?
지금이 바로 폭염을 대비해 최후의 건강 방어선을 구축할 때입니다.
폭염 대비 건강 방어선을 구축하라.
우와, 우와, 우와!
제작진의 탄성을 자아낸 폭염 대비 건강법의 정체는?
이게 지금 이제 꼭 이 시기 이 타이밍에 만들어야 되는 그런 음식인 거죠?
무더위에 맞서 면역력을 키워줄 특별한 식재료까지. 폭염 대비 최후의 방어선을 지켜라. 지금 바로 실천해야 하는 건강 전략이 잠시 후 천기누설에서 공개된다. 일 년 중 딱 이맘때 폭염을 대비해 챙겨야 하는 특별한 식재료가 있다고 하는데, 그 정체를 알고 있다는 한 사람을 만나기 위해 서둘러 도착한 경상남도 거창군.
여보세요? 네, 저희 여기 만나 뵙기로 한데 왔는데 안 보이셔가지고 혹시 어디 계세요?
아, 이 위쪽으로 한번 보세요.
아, 혹시 그 손 흔들고 계세요?
네네.
저 보이세요?
아, 네, 보여요, 보여요.
아!
저 멀리 제작진을 기다리던 한 남성 발견. 그를 만나기 위해 서둘러 올라갔는데 그 끝에 제작진을 기다리고 있는 것은
아니, 뭐, 와, 많이 흔들리는데?
바로 출렁다리. 환하게 보이는 발 아래 아찔한 풍경. 바람 따라 흔들리는 출렁다리를 겨우겨우 건너 드디어 만나게 된 주인공.
선생님, 안녕하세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
코앞으로 다가온 폭염 대비 귀한 식재료를 알려줄 오늘의 길잡이 권영익 씨. 지금껏 별별 장소에서 많은 이들을 만나왔지만 출렁다리는 처음.
선생님, 근데 꼭 이렇게 출렁다리로 가야 할까요?
좋은 걸 보여드리고 싶어서 일로 오시라 했죠. 봐봐요. 저 경치가 너무 예쁘잖아.
어, 경치는 예쁜데 이거 좀 너무 무서운데요?
좋은 거 보러 가려면 좀 무서운 것도 극복해야 돼요.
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다?
출발해요.
출렁다리를 끝까지 건넜더니 이번엔 등산?
선생님, 그러면 얼마나 더 가야 돼요?
어, 여길로 삼십 분만 쭉 더 가면 돼요.
삼십 분?
네.
진짜 삼십 분.
가봐야죠. 빠른 걸음. 축지법으로 슈슈슈슈. <laughs>
목적지까지 남은 시간은 삼십 분.
기가 차는 곳이 있습니다.
찾아온 손님에게 반드시 보여준다는 이곳의 정체는?
와, 와 진짜 멋있다.
감탄과 동시에 펼쳐진 장관. 눈앞에 펼쳐진 절경에 숨겨진 비밀이 있다고 하는데,
원래 어려서부터 산을 좋아했었어요. 산에 들어가는 게 어떤 뭐 꿈이었었어. 꿈이었었는데 우연찮게 이 산이 매물로 나온 거죠. 어, 나와가지고 아, 보자마자 아, 이건 내 거다 싶어서.
산을 통째로 샀다? 사실 이곳은 권영익 씨 개인 소유의 모리산. 자신의 집, 일터, 쉼터까지 모두 이 모리산 안에 있다고 한다.
여기가 새롭게 발견한 저만의 아지트입니다.
네. 거기 가요?
네. 어, 여기 있으면 바람 한 점 없고 따뜻하고 어, 너무 편해요.
응. 네. 네.
좋아요.
그러나 과거엔 지금처럼 고요한 산속과는 정반대의 환경에서 지냈었다고 하는데,
원래 산에 들어오기 전에는 산을 파괴하는 일을 했어요. 발파. 그 업 자체가 발파, 화약이란 그 직업 자체가 너무 위험한 직종이에요. 아주 그냥 하루 종일 촉각을 곤두세우고 신경이 아주 날카로워져 있어요. 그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뭐 안 좋은 곳이 뭐 이만저만이 아니었죠. 뭐, 뭐 머리부터 발끝까지 뭐 좋은 성한 곳이 없을 정도로 스트레스 많이 받았죠.
과거 전국의 터널을 뚫고 길을 내는 발파 전문가였던 권영익 씨. 결국 거친 일터에서 쌓였던 극심한 스트레스가 그를 산으로 이끌었고, 이천십이 년 사십 대 중반 이른 나이에 산생활을 시작했다고 한다.
매일 매일 긴장의, 긴장의 연속이니까 밥만 먹으면 체해요. 물만 먹어도 체하고. 산에 들어오면서 이제 그 스트레스도 많이 해소되고 그러고 이제 좋은 것들 많이 먹고 이러니까 아, 괜찮아지더라고요.
특히나 무더위 아래에서 무방비하게 무너졌었다는 그의 위건강.
폭염은 우리 몸의 열 스트레스를 유발합니다. 체온 조절 기능이 무너지면 위장관의 혈류량이 줄고 위 점막이 약해지며 소화효소 분비도 감소하는데요. 위 기능이 떨어지면 단순한 피로를 넘어서 신체 전반이 무방비 상태가 될 수 있습니다. 즉, 폭염을 대비해 방어선을 지키기 위한 핵심은 바로 위 건강을 지키는 것입니다.